우리 팀 딜각 잡도록 앞에서 편하게 맞아주죠. W shield 빠지면 가고일로 상대 딜 들어올 때 켜주고. 자, 상대방 top이 퀸이네요. 물다이아님. 저분 유튜버시죠? 그 퀸 장인분. 자, 제가 말하는 저를 때리지 않는 조합. 지금 이런 조합이 아닐까. 상대방 퀸, 신짜오, 사일러스 쟤네 노딜인데 나를 때릴 땐 노딜인데 쟤네가 우리 팀을 때릴 때는 뭐 키아나나 아펠리오스 때릴 때는 상당히 아프죠. 자, 우리 팀이 다같이 렌즈 사가지고 상대방 인베를 한번 가보는 모습. 진 슬로우가 걸렸는데 이게 뭐 되려나? 뭐 진 플래시는 빠졌지만 우리 미드도 다 스펠을 썼기 때문에 이건 이득이 아니죠. 상대방 블루 쪽에 우리가 와드를 했었고 상대방이 정글이 블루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으니까 레드 스타트인 걸 알고 퀸이 red leash를 하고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나와서 CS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상대방 점화 들었으니까 솔킬만 안 따이면은 6렙 전까지는 솔킬만 안 따이면은 일단 된 거예요. 그리고 6레벨 이후에는 텔레포트를 활용한 제가 로밍을 성공하고 복귀 텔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상대방 퀸도 6대면은 계속 돌아다니겠죠. 그렇다고 선체 파괴자를 가가지고 내가 포탑을 빨리 밀 수 있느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퀸한테 추노 당하면은 이제 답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판도 만년서리를 가가지고 상대방 신짜오, 사일러스, 퀸 이 세 명의 진입을 막아주면은 뭐 진은 노딜이니까 노딜 플러스 다이애나 키아나가 진은 그냥 잡겠죠. 최대한 딜교각 안 잡히는 선에서 파밍하고 우리 다이애나가 상대에 작골 먹고 있죠. 저 작골 먹고 올 때쯤에 갱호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다이애나 올 때 됐으니까 상대방한테 아쉬움을 남겨주도록 하죠. 딸피의 유혹. 이 사이온이 6렙 전에 최고의 CC기가 아닐까. 자, 여기서 다이애나가 이제 보일 때쯤 이 슬로우만 걸어주고 저는 미니언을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퀸이 플래시 타고 2로 그 다이애나 밀칠 수 있으니까 이 스킬 저한테 빼줄게요. 퀸이 6 찍고 미드 갔으니까 저도 텔로 합류. 내가 곧 전쟁이다! 더 가! 더 가! 그만. 또치 같은 우너 대인누거나.
2분 정도 파밍하고 나서 양피지 사고 탑타워 밀고 있습니다. 퀸이 안 보여서. 근데 아직 퀸이 뭐 그게 아니라서 그렇지 저 킬 하나씩 주고 나면은 퀸이 아래에 있으니까 저는 탑타워를 계속 밀려고 하는데 와! 중국의 벽 너무 멀었다고? 선체 파괴자 갈걸이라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미드에서 또 퀸이 킬을 먹었네요. 저 유미를 타고 아니 퀸이 그냥 라인에 올 생각이 없는데? 근데 저게 저렇게 하는 게 맞긴 맞아. 퀸 할 때, 특히 사이온 상대할 때 내가 솔킬 안 따여주니까. 다행히 퀸 제압을 키아나가 먹긴 먹었는데 퀸이 5kill인 거는 변함이 없다. 설상가상으로 상대방이 전령까지 먹었네요. 이제서야 top에 와주네. 상대방 퀸이 돌풍을 가지고 라인에 복귀를 해버렸어요. 이거 제가 싸먹힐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궁으로 겁니다. 그래도 우리 팀 옆에 다 있으니까 부시 안에서 Q 맞으면 좋은 거고, 안 맞아도 저한테 스킬 빠지면은 저희 팀이 마무리가 안 되네요. 아, 이거 게임이 완전히 말렸다 지금.
아, 물다이야. 패를 바꾸면 타야겠다.
이제는 만년서리가 떴으니까 top라인 계속 밀어주다가 텔포 있을 때 합류해 주겠습니다. 이런 건 만년서리 먼저 써서 사일러스 묶어줘야지 앞에 살리죠. 괜찮아요. 사일 아직 2쿨이 길어가지고. 상대방 위쪽에 미니맵으로 보이죠? 이거 사일 잡고 나면은 위쪽으로 궁극기를 한번. 자, 들어가자! 그래도 계속 손해보던 거를 한타 조합으로 좀 밀어붙이는 느낌이 있죠. 용까지 챙겨주고. 우리 키아나가 top에 있고 bottom 라인이 비어가지고 bottom을 먹으러 왔는데 사일러스가 제공을 가져가네요. 이거는 미리 미드에 핑을 찍어주자 라고 말하는 순간 퀸이 미드에 출몰해가지고 아펠리오스를 잡으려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다이애나. 저도 궁극기로 합류만 하죠 일단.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는 신짜오 때리다가 유미한테 만년서리를 한번. 1대1 교환으로 끝날 뻔한 거를 키아나 또 잘해가지고 1대3 교환으로 만들어내네요. 이렇게 무리하는 사일러스는 Q로 응징을 한번. 오케이, 여기까지. 팀원이 저를 칭찬하는데 이거는 퀸 복귀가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칭찬하면 안 된다고, 흥분한다고 하지 마. 자, 전령 타이밍이고 부활해가지고 텔포를 바로 써주겠습니다. 이거 앞에서 어그로 끌다가 만년서리 Q하면 대박이거든요. 사일 2 맞아주고. 으, 추워, 만년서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아, 저 카르마구나. 그만해. 자, 여느 때처럼 부활해가지고 용쪽 오브젝트 나오니까 용쪽 시야를 잡는 모습이죠. 우리가 지금 시야는 유리한데 상대방이 위쪽에 전령을 풀었고 이제 아래쪽으로 올 텐데 정면 5대5 승부를 하면 우리가 이기긴 하는데 약간 게릴라 하면은 질 것 같단 말이야. 와, 이거는 사일러스가 키아나 궁을 잘 뺏었고 뒤에서 그 사이에 퀸이 정말 잘했다. 도망을 갑시다. 저 미니맵으로 퀸이 쫓아오는데 <laughs> 와, 씨, 죽은 것 같은데? 한 번만 살려줘요. 안 돼! 아니, 퀸이 무슨 13kill이야. 말이 돼? <laughs> 이거는 증사 가서 퀸을 걸어줘야겠다. 계속 서로 스펠 돌리고 있느라 싸움이 일어나지 않고 1분 40초 정도 지났는데 이제 제가 텔이 있죠. 이거는 bottom을 막다가 퀸이 bottom에 있으니까 우리 팀이 바론 치면은 그냥 선텔 타겠습니다.
진 궁 켰으니까 진 쪽으로 궁극기를 한번. 왜 진 쪽으로 궁을 탔냐면은 위쪽에 사일러스 혼자라서 1대4죠. 저 제가 갈 필요 없습니다. 키아나 궁 stun 걸려가지고 살 것 같아서 플래시도 빠지고 뒤에서 W cool time 돌리고 앞에 다시 가주죠. 응, W shield 있어. 안 죽어, 니들로. 상대방 3명이 죽어있고 정글 mid가 죽어있죠. 이거는 변수가 조금 있긴 한데 퀸 때문에 그래도 지금 try를 해야지 우리가 유리해지니까 먹어봅시다. 바론 buff 들고 mid push 하다가 상대방 퀸이 split 하는데 우리도 저쪽으로 가줍니다. 이거는 이쪽 위에 부시 가서 신짜오 Q 노려주죠. 우리 팀 딜각 잡도록 앞에서 편하게 맞아주죠. W shield 빠지면 가고일로 상대 딜 들어올 때 켜주고, 제가 조금 있으면은 궁극기가 on 되니까 어떻게 쓰면 좋을지 생각을 해봅시다. 우선 다이애나가 1000원 먹은 건 좋고 진이 아래쪽에 밀고 있으니까 저쪽 가서 궁극기를 한번 써보죠. 어, 뭐야, 어디 갔어? 굉장히 머스타드. 상대방 오려면 시간 좀 걸리니까 용 먹고 귀환해서 정비하죠. 자, 계속 궁각을 보는데 궁각이 안 보여서 bottom 라인 땡겨지니까 bottom 라인 받아먹으러 왔는데 상대방이 그걸 노린 것 같아요. 저 때문에 계속 진입이 안 되니까 저를 자르려고 이렇게 다 왔습니다. 부활해서 바론이 곧 뜨니까 바론 쪽 시야 잡으러 가줍니다.
Good.
이거는 진짜 명불허전 카오스급 CC 연계 아니었습니까?
13초.
자, 바론 안전하게 먹어주고 상대방 정글도 없으니까
이거 우리 극계기파 당해.
용이 뜰 때가 돼가지고 용 앞에 시야 잡아주고 있는데 우리 팀이 너무 상계에 있어요 지금.
결국 지금까지 조금씩 이거 올라왔던 거를 한 번에 다시 줘버리네요. 이 팀원이 자꾸 자기들이 뭘 하려고 하니까 제가 오더를 내려서 미드에 모이라 하고 제가 궁극기를 박으려고 미드에 모여 있는데 상대방 퀸이 bottom에 보이죠? 이거는 조금 무리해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생각한 순간 퀸이 다시 안 보여가지고 무리하진 않을게요. 상대방 타워 있으니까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고 오는 것만 받아쳐 줍시다. 만년서리 Q 궁으로. 우리 원딜이 신짜오까지 잡아내는 모습 아주 좋고요. 우리 팀 아무도 안 죽었습니다. 자, 사일러스 온 동안 상대방 뒤쪽 몰아내 주는데 상대방 원딜이랑 퀸이 저를 때리죠. 증타 걸려서 괜찮긴 했는데 이게 사일러스가 치감이 없어가지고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우리 팀이 다 전멸한 모습. 우선 텔이 있으니까 우리 팀 다 모이면은 다시 텔레포트 탈 생각으로 bottom에 왔습니다. 와, 이건 진짜 공포게임이다. 공포게임이야. 그래도 퀸을 잡아냈네요. 나이스 나이스. 키아나를 살리지 못할 것 같고 아펠리오스랑 신짜오를 봐줄게요. 아, 날라오는 거 Q 끊었으면 살았는데 아쉽다. 신짜오는 잡아냈지만 사일러스 앞에서 도망갈 수 없는 다이애나는 죽어버리고 마네요. 아쉽다. 자, 이제 한턴 싸움이라서 초시계까지 사주고 상대방 위쪽에 보이죠? 우선 궁극기로 빙판 만들어서 진입 못하게 해주고 상대방 딜 다 들어올 때 가고일이랑 만년설을 한번 묶어주고 W로 살아가고.
오, 이거 아펠리오스가 속박도 잘했고 키아나가 사일러스 들어올 때까지 궁 참은 것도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은 이제 제가 살아나가지고 텔로 저희 타이밍을 한번 잡죠. 자, 우리 팀이 바론까지 먹고 있는데 과연 나를 기다려줄까? 나 좀만 기다려주세요. 1초만 1초만 1초만! 아, 여러분. <laughs> 아, 이거 그냥 한 박아? 자, 여기 bottom 밀어주는데 상대방이 저를 자르려고 아까 두 번, 세 번 왔었죠. 이번에는 한 타이밍 빨리 빼주겠습니다. 한 타이밍 바로 빨리 빼주고 mid 가서 궁극기로 이니시를 한번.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퀸 아래쪽에 보이죠? bottom 라인 밀고 있으니까 진이 mid에 혼자 노출되어 있죠. 이거는 이니시를 한번 바로 이렇게 말이죠. 사일러스만 보자. GG! 오! 이것이 사이온을 하는 이유가 아닐까? 뭐라는 거야? 아, 아니 오늘 뭐 게임 한 판 했는데 <laughs> 8시 13분이냐? 7시에 방송 켰는데 누구 줘야 되냐? 난 아펠 주고 싶은데? 아펠이 되게 침착하게 잘했다라고 해야 되나? 진짜 너무 잘하셨다. 딜량 꼴등. 꼴등 맞냐? 다행히 4등. 받은 피해량 1등. 피해 감소량 1등. 뭐 룬은 이렇고 CC 개수는 99개. 인간미 99개 되겠습니다.